어느 화창한 오후, 기이한 이야기의 제보를 기다리는 따세에게 어떤 놀랍고 기이한 이야기 하나가 접수되었습니다. 우리 집 휴지들이 계속해서 이유 없이 사라진다는 제보였는데요. 그 사건의 전말을 파헤쳐보기 위해 제보자를 직접 만나보기로 했습니다.
아니, 처음에는 그냥 가족들이 장난을 치는 줄 알았거든요. 아니, 근데 이게 한 번, 두 번 반복되는 게 아니라 지속적으로 반복이 되니까 이게 뭐 휴, 휴지 도둑이 있는 것도 아니고 뭐 살다 살다 휴지 도둑인 거 들어보지도 못했고 왜 자꾸 집에서 휴지가 사라지는 건지 정말 알고 싶어서 이렇게 제보를 하게 되었습니다.
따세의 기이한 이야기, 따세입니다. 오늘 집에서 휴지가 자꾸만 사라진다는 제보를 받고 출동하게 되었는데요. 왜 휴지가 이유 없이 사라지게 된 것인지 한번 파헤쳐보려고 합니다. 자, 함께 떠나볼까요? 제보자의 집 곳곳에 카메라를 설치해 두었습니다. 흠, 어떤 변화가 있을지 지켜봅시다. 부엌에 휴지가 세 개 있고요. 화장실에 휴지 한 개, 거실에 휴지 두 개. 어? 휴지가? 어? 아니, 저, 저 움직이는 게, 어, 어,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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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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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봐요. 어머, 이상한 형체의 움직임을 발견한 따세는 현장을 급습합니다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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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아이 깜짝이야. 하. <laughs> 안녕. 내 이름은 맞다 맞다 휴지심 맞다 괴물이지. <laughs> 어? 나를 처음 본다고? 그럼 내가 소개하지. 나는 여러분들에게 하고 싶은 이야기가 참 많은 휴지심 괴물이야. 자, 살고 싶다면 나를 인터뷰하는 게 좋을 거야. 음, 지금 인터뷰해. 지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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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이야.
아직 더 살고 싶은 따세는 휴지심 괴물과 인터뷰를 하게 되었습니다. 휴지심 괴물의 속사정을 들어보시죠.
아니, 아 잠깐만, 왜 이렇게 발이 낀 거야? <clears throat> 아니, 잠깐만, 내 말 좀 들어봐. 하, 옛날에는 말이야, 내가 잘 나가던 때가 있었지. 푸릇푸릇 나무들이 싱싱하고 사람들은 내 그늘 아래서 휴식을 취하던 때가 있었다고. <laughs> 그런데 인간들이 자신들의 편리함을 위해 휴지를 만들게 되고 휴지를 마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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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정없이 쓰게 되자 나는 이런 휴지심으로 만들어지게 됐지. 나는 더 이상 인간들의 그런 나쁜 마음들을 보고만 있을 수는 없었지. 그래서 내가 휴지를 훔치게 되기 시작한 거라고. <laughs> 그래도 말하고 나니까 속이 좀 뻥 뚫린 것처럼 시원한 것 같아. 내 얘기를 들어줘서 고맙군. 하지만 휴지를 아껴 쓰지 않는다면 나는 다시 나타날 거야.